강원도의 지난 일 년을 돌아보는 기획보도 순서, 오늘은 도정 현안을 살펴봅니다. 강원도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알펜시아 매각과 레고랜드 개장 준비 등 굵직한 현안들을 속속 매듭지어 왔는데요. 송혜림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은 강원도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수차례의 공개 입찰과 수의계약 시도 끝에 지난 팔월 강원도개발공사와 케이에이치강원개발에 칠천백십오억 원을 받고 매각했습니다.
모든 임직원들이 한마음으로 동계올림픽 개최 도시로서의 영광을 재현하여서 강원도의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십 년 만에 성사됐지만 이를 둘러싼 논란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헐값 매각이란 지적과 리조트 매각 과정에서 응찰기업 간 사전 가격 담합 의혹 등이 제기됐습니다. 때문에 도의회 야당 의원들을 중심으로 알펜시아 매각 진상규명특위를 구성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됐지만 여대 야소의 의회 의원들 구성 속에 끝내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강원도개발공사는 지난 십 년보다 앞으로 전망이 더 밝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간 이자 부담이 최대 이백억 원대에서 사십억 원대로 대폭 줄기 때문에 그동안 손 놓고 있었던 본연의 업무에 다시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알펜시아에 대한 부담이 덜면 충분히 강원도개발공사가 자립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있고요. 여기에 기존에 남아있는 채를 우선 이율이 높거나 또 금액이 큰 것부터 먼저 갚고.
도내 해묵은 현안인 레고랜드 개장 역시 내년 어린이날 예정돼 있습니다. 개장 준비 과정에서 테마파크와 부대시설에 지역 인력이 얼마나 채용돼 일자리를 만들지도 관심입니다.
아마 수도권을 비롯해서 전국에서 굉장히 많은 이 관광객들이 올 것으로 다 예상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어, 지역경제 유발 효과가 상당히 클 것으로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낡은 강원도 청사를 춘천 옛 미군기지터로 옮겨 새로 짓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춘천시와 강원도 간 실무 협의 중에 시민들의 의견 수렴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